하루 이십사 시간 중 진짜 내 시간은 몇 시간이나 될까요? 아침 구 시부터 저녁 육 시까지 회사, 출퇴근까지 포함하면 십일 시간. 잠 칠십팔 시간 자면 남는 건 고작 오 시간. 그 오 시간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이 오 시간 그냥 지나치기 쉽지만 사실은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황금 시간이에요. 이 시간만큼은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위해 써야 합니다. 지금만 즐기자는 YOLO, 물론 멋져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천오십 대가 돼서 후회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자기 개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첫 단계는 무조건 소득 늘리기예요. 부자 공식은 단순하거든요. 소득, 지출, 저축. 직장인의 소득을 올리는 방법은 네 가지뿐입니다. 이직, 연봉 협상, 승진, 성과급 받기. 이걸 위해 필요한 건 결국 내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지출 줄이기. 크게 어렵지 않지만 효과는 생각보다 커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알뜰폰 쓰기, 보험 정리, 외식 줄이기, 대중교통 활용, 소액이라도 매달 저축, 가계부로 용돈 조절. 돈을 아끼는 습관이 결국 자산을 만드는 습관으로 연결됩니다. 하루 오 시간, 그 시간을 소비하느냐, 아니면 투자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십 년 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그 오 시간 어디에 쓰실 건가요?